도대체 그 악몽은 뭐였지?
젊은 대족장이야. 그건 악몽이 아니라 환영이네. 날 따라오게. 자네의 미래로 안내할 테니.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가 봐야겠군. 로클레갈, 노갈. 음, 좋아. 온다부.
다음 깃발로 가는 길은 검은색으로 덮여 있습니다. 스랄이 안으로 들어서면 검은 지역이 줄어듭니다. 탐험한 지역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도타르, 전사들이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족장님.
전투 준비. 앞쪽에 놀이 나타났다.
스랄의 병력이 이 추악한 생물을 처치하게 하려면 모든 병력을 선택하고
녀석은 한낱 정찰병이었군. 앞쪽에 노을 야영지가 있을 것이다.
병력의 이동 공격 명령을 내려 적 야영지를 공격하십시오. 그러려면 모든 병력을 선택하고 공격 버튼을 클릭한 후 놀 야영지 중앙의 지면을 좌클릭하면 됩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꿈을 대지 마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음, 명예를 위하여
대족장님, 인근 강가에서 멀록 약탈꾼들을 발견했습니다.
멀록에게 새로운 연쇄 번개 주문을 시험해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스랄이 새로운 일부 몬스터를 처치한 자리에는 보물이, 이 보물 상자에는 아주 유용한 마나 물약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물약이 화면 하단 중앙에 있는 스랄의 소지품 슬롯에 표시됩니다. 마나 물약은 연쇄 번개와 같은 마법을 사용하여 소모된 마나를 보충해줍니다.
아야. 음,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늑대가 울면 밤이 시작됩니다.
전사들이여, 주의해라. 밤의 어둠 때문에 감각이 무뎌지면 안 된다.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음, 오우거잖아. 저 괴물이 잠들어 있지 않았다면 힘든 전투를 치를 뻔했군. 노클레갈, 노갈. 좋아. 음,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골렘이다. 형제들이여, 조심해라. 골렘은 밤에도 잠을 자지 않는다.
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꿈을 대지 마라. 최후를 맞이해라. 온다부.
훌륭하군요. 스랄이 마법 반지를 찾았습니다. 반지는 착용하고 있는 동안 계속해서 지속적인 강화 효과를 받을 수 있으므로 매우 유용합니다.
음, 좋아. 온다부. 숲트롤이군. 저자들도 한때 호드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음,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스랄의 마나가 적습니다. 추가 주문을 시전하려면 마나 물약을 사용하여 스랄의 마나를 보충하십시오.
명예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잘했습니다. 저 보물 상자에는 스랄에게 영구적인 강화 효과를 부여하는 마법 고서가 들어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듀로탄의 아들이여, 환영하네. 자네가 찾아올 줄 알고 있었네.
꿈에서 본 사람이 그대였군. 정체가 뭐요? 날 어떻게 아는 거요?
난 자네와 자네 동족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네, 대족장. 지금 내가 누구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자네가 동족을 결집하고 어서 이 대륙을 떠나야 한다는 걸세.
떠나라고. 인간이여, 대체 무슨 말이요?
인간이라고. 나는 이미 오래전에 인간성을 버렸네. 무언가 다른 존재가 되었지. 나는 미래를 보았고 그곳에서는 거대한 불타는 어둠이 이 세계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네. 자네도 느끼고 있겠지, 안 그런가?
악마들이 돌아오고 있군.
그렇네. 자네가 동족을 이끌고 바다 건너 칼림도어 대륙으로 떠나야만 놈들에게 맞설 수 있을 걸세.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때가 되면 질문에 모두 대답해주겠네, 젊은 대족장. 지금은 일단 전사들을 결집하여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게. 나중에 이야기하세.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 하지만 이자의 충고를 따르라고 정령들이 이야기하고 있어. 벌써 삼 일이 지났는데 이 예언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군. 그를 믿은 것이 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대족장님, 전 부족이 명령에 따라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 어서 야영지를 준비해야겠다. 전사들이 도착하기 전에 식량과 숙소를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한다.
네, 대족장님.
전사여, 그롬마쉬 헬스크림 소식은 아직 없나? 전쟁돌의 부족과 함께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말이야.
아직 없습니다. 헬스크림님 쪽 소식은 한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젠장 그롬마쉬, 대체 어디 있는 거요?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화면 상단에서 버튼이 반짝이는 건 퀘스트 일지가 업데이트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자세한 목표를 확인하려면 퀘스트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꿈을 대지 마라.
일꾼은 금을 채취하라는 명령을 받으면 자동으로 금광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전당 사이를 왕복하며 금을 채취합니다. 여기 추가 일꾼이 있습니다. 금 채취 속도를 높이려면
일이죠?
로클레갈 노갈.
보유한 금의 양은 화면 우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일꾼이 금을 채취하여 전당으로 가져갈 때마다 금 보유량이 증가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고 말고요.
이제 안정적인 금 수입원이 확보되었으므로 유닛을 훈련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전당을 선택하면 하단 중앙에서 유닛 생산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다부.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늘어난 인구를 유지하려면 오크 진지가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진지는 식량을 공급하여 추가 병력을 훈련할 수 있게 해줍니다.
좋아요, 좋아.
진지를 건설하려면 먼저 일꾼을 선택하십시오. 나무를 채취하는 속도를 높이려면 추가 일꾼을 훈련하여 나무를 채취하라는 명령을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꿈을 대지 마라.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준비 완료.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음, 로크나라시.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좋아요, 좋아.
이제 병영을 건설하였으니 그런트를 훈련하여 병력을 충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트를 훈련하려면 먼저 병영을
준비 완료.
내가 바로
전쟁 준비실에서는 병력을 강화할 수 있는 각종 업그레이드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려면 전쟁 준비실을 이제 명령창에 건물 건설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건물의 집결 지점을 지정했습니다. 이 건물에서 훈련을 마친 유닛은 자동으로 집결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무슨 일이죠?
집결 지점을 설정하려면 유닛을 생산하는 건물을 선택한 후 원하는 위치를 우클릭하십시오.
내 목숨을 호드에. 준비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퀘스트 완료에 필요한 만큼 그런트를 훈련하십시오.
수 있고 말고요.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완료.
준비 완료.
네. 내 목숨을 호드에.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연구 완료.
로클레갈 노갈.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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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죠?
꿈을 대지 마라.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좋아.
일하자 일. 내 목숨 연구 완료. 대장님. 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내 목숨을 작업 완료.
병력들이 동요하는군.
응?
너희 오크는 얼라이언스 수용 정책을 위반했다. 우린 이미 너희 지도자 중 하나를 생포했다. 지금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대족장님, 저들이 우리 지도자 중 한 명을 생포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롬마시님이 아닐까요?
아니길 바랄 수밖에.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록타로갈! 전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인간들을 몰아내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갈, 로갈.
내 목숨을 호드에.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추악한 인간들을 처치했습니다.
스랄과 병력을 이끌고 다리를 건너 그롬 마쉬를 찾으십시오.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음, 음,
내 목숨을 호드에.
좋아.
내 목숨을 호드에.
몬다부. 로클레갈, 로갈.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로클레갈, 로갈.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음,
내 목숨을 호드에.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일하자, 일.
내 목숨을 호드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좋아. 명예를 위하여. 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다부.
호드를 위하여. 불렀소 대족장. 호드를 위하여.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로클레갈 노갈.
나를 인도하시오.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무엇이 필요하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온다부. 음.
호드의 힘을.
그래?
더욱 커진 부대 규모를 유지하려면 자원 수입의 일부를 사용해야 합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을 유지비라고 합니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여러 마법 유닛들을 함께 조종할 때 각각의 마법 유닛으로
명예를 위하여.
어?
빠르게 전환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무슨 일이오?
소그룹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면 개별 유닛을 선택할 필요 없이 편리하게 유닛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노클레갈 노갈.
현재 선택한 유닛들은 화면 중앙 하단에 작은 초상화로 표시됩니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꿈을 대지 마라.
이 유닛 초상화 중에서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된 유닛은 현재 선택된 소그룹입니다. 탭키를 누르거나 노란색으로 강조 표시되지 않은 유닛의 초상화를 좌클릭하면 소그룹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대장님, 어? 네?
이때 선택된 소그룹의 마법이 명령창에 표시됩니다.
그런 맛이 괜찮소.
덕분에 난 무사하네. 자존심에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야.
다행이군. 이제 이곳을 떠나 인간의 영토를 영원히 등지려고 하오.
때가 왔군. 날 따라오게 좋은 생각이 있네. 하하, 인간의 배를 타고 떠나는 게 어떻겠나.
흠흠, 완벽하군. 그래도 호드의 나머지 인원들을 기다려야.
호드가 집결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제 떠나게, 스랄. 서쪽의 칼림도어 대륙으로 가게. 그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찾게. 그러면 동족을 구원할 수도 있을 테니까.